안녕하세요, Chacha입니다. 요즘 정말 많이 보이는 덱이 있는데 바로 토네이도가 들어간 진기사 폭병 드릴 덱입니다. 이 덱이 지금 해외 유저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는 드릴 덱인데 아무래도 해외 유저들은 제가 올린 절대 안 지는 덱을 모르기 때문에 이 덱을 쓰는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덱이 안 좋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이 덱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원래는 여기서 진화의 골이 들어가고 진기사 대신 아스나 파스를 사용하는 덱이 있었는데 그 덱보다는 요즘에는 탱커를 좀 더 채용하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고요. 이 덱 오늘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절대 잊지 말아주시고 멤버십은 말 안해도 아시겠죠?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고드를 찔러주고 얼음골렘? 뭐, 뭔 덱이지? 어? 아스요? 뭐지? 어? 순환호그? 장난하나? 뭐지? 얘가 오늘 장난을 좀 심하게 치네. 좋습니다. 우선 순환호그인데 이거는 뭐 질래야 질 수가 없죠. 그냥 요리하겠습니다. 제가 이 덱을 좀 그랜드에서 써봤는데 와, 진짜 제 스타일 아니에요. 진짜 추천드리고 싶지 않은 덱입니다. 너무 안 좋아요. 뭐 이 덱이 잘 맞는 사람이 있을 순 있겠지만 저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네요. 근데 상대방은 뭐하죠? <laughs> 너무 너무 못하는데요? 아무래도 아무리 극상성이어도 초반에 이렇게 맞기는 쉽지가 않은데 뭐지, 또 들어오겠다는 건가? 저기 근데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어차 얼음골렘 다 죽어가지고 그냥 이거 아니면 이길 수가 없다고 판단을 한 것 같네요. 이거는 그냥 끝, 끝났죠. 지금 진해 타이밍이어가지고 오케이, 마무리 해주고 상대방 뭐 포기하겠죠? 그냥 요거는 빠르게 다음 판 가겠습니다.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자, 해골병사 갈라주고 스파키 스파키가 나왔는데 일단은 뇌전탑 깔아줄게요. 스파키는 뭐 그냥 대충 그냥 독 쓰면 완막됩니다. 대충 독 쓰면 자이언트나 작업 붙일 텐데 대충 독 쓰면 돼요. 이렇게 대충 대충 해도 일단은 막히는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수비는 되지만 이제 공격은 안 된다는 거죠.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스파키 상대로는 수비 먼저 한 다음에 어떻게 해서는 이제 고드릴 좀 억까 데미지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반대쪽 찔러줄게요. 수비는 계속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자, 이거는 자, 바로 찔러주고요. 아니, 이거 왜 기사가 나가냐? 해골병사 낸 것 같은데 아니었나 보네요. 오케이, 이러면은 엘렉서 차이가 좀 납니다. 아닌가? 막, 막상 아닌 것 같네요. 뭐지? 리프 쓰고 상대방의 스킬까지 썼기 때문에 육 호에다가 드릴의 폭병 육 호 똑같고, 폭병 막으려고 미니페카 냈으니까 거의 비슷한데요. <laughs> 뭐지? 되게 좋아서 그런가? 자, 이것도 대충 독마법 써주고요. 이거는 진기사. 어, 쉣. 오케이, 그냥 대충 수비하면 됩니다. 어우, 왜 이래. 장난하죠 상대방. 이렇게 막아주고. 자, 뇌전탑 다시 깔아주고요. 자, 리프. 이거는 독마법 깔아주고, 이거 안 내도 되죠? 어? 고드릴 내줄게요. 와, 너, 와, 너무 맛있는데? 어떡하냐 이거. 오케이, 완막해주고. 이거 한 대 안 맞지? 아, 한 대 맞네. 오케이, 토네이도로 야무지게 때려주고요. 저거 진짜 열받거든요. 많이 당해봐서 압니다. 아, 까비.
근데 끝난 거 아니야 그냥? 끝난 거, 끝난 거 같은데요? 좋습니다. 바로 다음 판 갈게요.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구요. 자, 해골병사 갈라주고, 자, 폭탄병 놔주고, 이건 뭔가 미러전이 아니죠. 네, 당연히 아닙니다. 이거 아무, 이거 설마 일골? 오랜만이다. 일골? 하하, 오랜만이네요. 뇌전다 깔아주고. 이제 엘골이 사실 이제 공작부인 나오고 나서부터는 좀 죽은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봅니다. 이건 딱 봐도 끌병사 나올 것 같은데? 토네이도 쓸 걸 그랬나? 자, 폭탄병 써주고요. 아, 잠깐만, 싸한데 이거? 와, 엘릭서 차이가 좀 나네. 아, 저거 무조건 토네이도 썼어야 된다. 아, 이거 살짝 미스를 했는데 기다려볼게요. 자, 기사 깔고. 수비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와, 무지성 시작했습니다. 자, 뇌전다 깔고 하나 둘 셋. 오케이. 음. 토네이도 깔고요. 독마법 깔게요. 어쩔 수가 없네요. 이렇게라도 수비를 해야지. 나쁘지 않게 수비는 한 것 같습니다. 최선인 것 같아요. 들어가 주고요. 이거 진해고리지. 오케이. 먹어주고. 어, 이러면은 데미지가 꽤 괜찮게 들어가거든요. 자, 독마법 뿌려주고요. 이제 요걸 막아야 돼. 요걸 막아야 되는데 방금 폭탄병에 화살 썼기 때문에 이건 기사를 그쵸 반대쪽에 놓고, 오케이, 뇌전다 깔고요. 자, 폭탄병. 호우. 음. 자, 이걸면서 깔고 뇌전타.
와우, 정신없어. 하지만 수비가 아, 안 된 것 같은데? 뭐 나쁘진 않네, 이 정도면. 자, 고드릴 깔고요. 독마까지 쓸게요, 이건. 이거 아빌골 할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자, 기사 깔고요. 그냥 고드릴 찌르고 바로 독까지 뿌리겠습니다. 이거는 잠깐만. 잠깐만요. 된 거 아니야? 자, 기사 깔고. 진박지 나오나? 독마법 쓸게요. 오케이, 좋아요. 이것도 깔끔한 건 아, 모르겠는데 그래도 좀 순조롭게 이겼습니다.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오케이, 마무리. 자, 시작하자마자 우선은 폭탄병을 빼주는 게 이거는 진짜 좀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자연스럽게 순환도 돌리면서 오케이, 독마법 깔아주고요. 잠깐, 이상한 짓 하지마, 진짜로. 아, 이걸 두 대나 맞았네. 하, 참. 뭐 일단 오케이, 한 대. 못 때리는구나 저거. 토네이도까지 쓸 걸 그랬나? 오케이. 이거는 우선 같은 라인을 좀 가겠습니다. 통나무 굴려주고요. 무덤배도 들어, 들어올라나? 뇌전탁 깔아주고. 그냥 찌를 거 같은데 얘? 아니 뭐지? 아니 독 깔자마자 데미지 엄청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거 얼법 나오겠죠? 얼법. 자, 바로 찔러주고 이러면은 데미지 좀 많이 들어갑니다. 해골병사도 꽤 아프기 때문에 좋아요. 발키리? 음, 저 상대가 잘했네. 자, 폭탄병 깔고. 자, 기사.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해골병사 놔주고. 어, 킹타워 깨어지나요, 이거? 아, 상대 폭탄병 있었지? 이거 왜 입구 컷 했지? 자, 통나무까지 같이 굴리고요. 이거 얼법 나올 것 같으니까. 발키리? 자, 뇌전나 깔고. 이거 잠깐만, 킹타워 깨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좀 별로죠? 아닌가? 독 깔고. 이건 토네이도 쓸 준비할게요. 오케이, 이거는 좋, 좋아요. 고드릴 찌르고. 제발 한 대만. 아니다. 오케이. 어, 뭐야, 독이 끝나는 거였나? 좋습니다. 바로 다음 판 갈게요. 오케이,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어디서 본 닉네임 같긴 한데, 자, 고드를 먼저 찔러주고. 약간 로훈, 아, 기사? 뭐지? 우선은 통나무? 일단 사람은 아니네요. 이걸 안 막는다는 거는 뭐 여기서 뭐 블랙홀 같은 카드를 낸다는 것 같은데 뭐하죠? 상대방?
뭔진 모르겠습니다. 그냥 반대 찌를게요. 상대방 뭐지? 통나무까지 빼? 어? 머스킷 위치도 안 좋아요. 음, 모르겠습니다. 상대방이 왜 이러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미리 깔아둘게요. 미리 깔아놔도 <laughs> 상대방이 뭐 할 게 없습니다. 이쪽을 깔면은 이제 다음 카드 진폭병에 당하고, 뭐 여기 깔 수는 없고요. 뭐 매미라도, 고블린 매미라도 내야 될 것 같은데 고블린 매미 지금 내지 않을까요? 폭탄병 내고요. 한 대, 두 대. 좋습니다. 다음에 근데 상대방 진박격인가? 상대 박격 위에 그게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음. 타워에 박혔나? 아, 박혔구나. 몰랐네. 나도 지금 보통 이상하게 하는 게 아니구나. 근데 이렇게 해도 그냥 이기네요. 음, 고드릴로 어그로 끌게요. 진짜 이거 경기력은 약간 둘 다 좀 심각했는데 근데도 너무 쉽게 이겼습니다. 초반에 상대가 안 막는 바람에. 근데 상대 덱은 되게 안 좋아 보이네요. 매미랑 머스킷을 좀 같이 쓰는 거는 되게 좀 안 좋아 보이거든요. 덱을 한번 볼게요. 차라리 차라리 뭐 메가미니언 대신 드릴이라도 있었으면 저는 꽤 괜찮다 보, 괜찮다 보는데 매미는 너무 아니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간단하게 이 덱을 써봤는데 저는 솔직히 이 덱에 정이 너무 안 갑니다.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일단은 이제 맞드릴전에서도 제가 올린 절대 안 지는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스 스피릿이 있기 때문에 아이스 스피릿 플러스 통나무로 드릴을 완벽하게 수비할 수 있지만 이 뭐 진폭병 드릴 같은 경우에는 아이스 스피릿이 없기 때문에 드릴 완막하기가 굉장히 좀 힘듭니다. 한 대는 거의 허용을 해야 되는 덱이라서 요즘 또 많이 보이는 뭐 능광 드릴이랑 미러를 붙게 되면 이 덱이 좀 불리해 보여요. 그래서 저는 네, 이 덱은 별로인 것 같고 그냥 이 덱 쓰라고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